자, 오케이. 보자. 아, 자, 해봅시다. 자, 그, 나중에 시월 달에, 시월 한 이십 일쯤? 이십 며칠쯤? 그, 누구 중삼, 그, 뭐야, 예비고일. 나중에 부모님들 한번 오셔야 돼. 오셔서 이제, 아니, 부모님들.
일주일. 엄마 말고요.
아, 엄마들, 엄마, 학부모님, 아빠도 되고, 어. 한번 설명 드릴 거예요. 그, 고교학점제하고. 너희한테는 나중에 한번 얘기할 거고, 어. 그래서 어떻게 바뀌는지. 어. 너희는 근데 이제 고등학생이 돼본 적이 없잖아. 그냥 바뀌어도 그냥 바뀐 상태에서 시작하니까 이게 바뀐 건지 뭔지도 모르고 그냥 하는 거야. 그치? 근데 좀 중학교 시스템하고 많이 바뀌어. 수업 시간표를 네가 짜는 거야. 어, 그지? 어.
진짜요?
제일 중요한 게 그거야. 제일 중요한 거는 수업 시간표를, 그러니까 모든 걸 네가 짜는 게 아니고 기, 기본 필수 과목들은 있고, 뭐 수학이라든지 뭐 이런 건 있고, 그런 거 들어가 있고, 거기에서 과학도 나중에는 이제 고등학교 이 학년 되면 진로 선택이 많아.
고등학교 이 학년이요.
그래서 고등학교 이 학년 되면 진로 선택이 되게 많아. 그러니까 너희가 선택하는 과목들이 되게 많아. 어, 그렇게 하면 바뀔 거야. 어. 근데 그, 참, 저, 고등학교 저 선생으로 다 그게 충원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 자, 일단 보자. 에? 자, 그럼 이제 봐봐. 에이, 불러봐. 야, 야, 야. 이거. 아, 이거. 에이, 이거 아니 말고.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자, 이거. 자, 이거 불러봐. 자, 세훈이 불러봐. 자, 이거 어떻게 돼? 불러봐.
어,
A 플러스 B의 전체 제곱, 그다음 빼기 사가, 얘는 여기가 플러스 이에이비가 있잖아. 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에이비 하면은 얘 플러스 이에이비니까 플러스 이에이비를 날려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얘가, 얘는 에이비가 없잖아, 지금. 그럼 마이너스 이에이비를 해줘야 날라간다. 그래서 얘랑 똑같아진다, 이거야. 그래서 왼쪽과 같아지게 만들려면 어떻게 되는지 자꾸 생각하라고. 됐나? 자, 그 다음에, 자, 우리 저기 누구야? 연우. 불러봐. 자, A 마이너스 B의 제곱으로도 할 수 있지. 그냥 뭐가 필요해? 어, 플러스 이에이비가 필요하다, 이거지. 그지? 아, 요거. 자, 그럼 또 와봐. 또 와봐. 자, 그 다음에 너, 불러. A 삼승, B 삼승, 얘는 어떻게?
A 플러스 삼
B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A, B의 이렇게 된다, 맞지?
플러스 이.
자, 그 다음에 다시 불러. 아, 나 신우 불러봐.
A. 아니, wait a minute. A 마이너스 예 그리고
응. 마이너스 B, 어, 어. 얘는 빼기야, 얘는?
플러스 삼 에이 비 괄호치고 A 플러스.
어. 어, 모양이, 그 모양 구조를 보면 이제 별거 없잖아. 그게 비슷비슷하잖아. 그지? 됐나? 오케이? 자, 이제 봐봐. 이제 잘 봐봐. 지금 중요해. 잘 들어. 잘 봐. 자, 봐봐. 간다. 의식 봐봐.
그럼 얘가 A 제곱인 거야. 됐나? 얘가 뭐가 되는 거야? 제곱? B 제곱인 거야? 됐어? 자, 그러면 한번 물어볼게. 세원아. 그럼 여기서 A하고 똑같은 게 어떤 거야? 얘에서 A하고 똑같은 게. 아니요. 얘, 얘, 얘하고, 얘하고 똑같은 게 맞춰봐. X지? X가 A하고 똑같은 역할이잖아, 지금. 그럼 저 우리 B하고 똑같은 역할은 뭐야? 연우야. 아, X제곱분의 일은 아니지. 왜냐면 이것도 B제곱이잖아. X분의 일이잖아. 맞잖아. 자, 다시 봐봐. 봐봐. 잘 봐봐. 자, 봐봐. 결국 조액이 똑같은 거 아니야? 됐나, 콜? 오케이, 오케이. 그럼 뭐 하면 되는 거야? 뭐 하면 되는 거야? 얘 더하기 뭐? 얘의 제곱. 그럼 어떻게 돼? 얘 더하기 얘의 제곱. 맞나? 맞나? 빼기 이 A B 하는데 얘들이 곱하면 뭐가 되는 거야? 역수관계니까 날아가니까 빼기 이만 쓴다 이 말이야. 맞잖아. 똑같은 건데 역수관계니까 다시 봐봐. 얘 더하기 얘는 뭐? A 더하기 B의 제곱에 빼기 이 A B 하면 얘가 날아가니까 안 쓰고 이렇게 돼 있는 거다 이 말이야 지금. 뭔 말인지 알겠어? 됐어? 예? 그러면 또 봐봐. 그럼 얘로 해보자. 얘로. 간다. 잘 봐. 자꾸 뭘 써야 돼. 머리 안 써. 내한테는 그냥 일 더하기 이인 산수보다 더 쉬운 얘기야. 뭐 왜? 난 이걸 만 번 넘게 해봤거든. 어. 그러니까 너희는 익숙해, 너희가 익숙해지는 자, 봐봐. 하자. 또 봐봐. 어? 좋아. 수업 태도나 좋아, 너희들 지금. 그지? 자, 봐봐. 어, 보통, 보통 중삼 요 시기에, 어, 내를 쳐다보는 눈가리가, 아, 보통 근데 내한테는 좀 그렇게 안 해. 왜? 너희가 그래도 내를 기본적으로 무서워하는 마음은 있거든.
이상황.
그지? 근데, 어, 좀 애매하고 좀 만만하고 있잖아. 너 표현 어떤지 알아? 자, 다 요 눈빛으로, 어, 삼월달 되기 전까지 다 이 눈빛이야. 그러면은 조지는 거야. 알겠어? 오케이, 봐봐. 자꾸 하나라도 알려고 노력하자, 이 말이야. 근데 천천히 하고 있잖아. 자, x제곱 더하기 a제곱 더하기 b제곱을 얘로 나타낼 수 있다고 하면 어떻게 한다고? A 빼기 b의 제곱 더하기 이 A B 하니까 당연히 얘는 없어지니까 이렇게 보인다, 이 말이야. 됐나, 콜? 알겠어? 자꾸 이렇게 해도 나, 나, 이제 간다, 간다. 이제 끝났잖아. 봐봐. 이제 끝났어. 지금부터 계속 쓸 거야. 자, x 플러스 x 삼승분의 일은 어, 그러면 A 더하기 B의 삼승에 빼기 삼 A B의 A 플러스 B 할 건데 얘는 어차피 얼마니까? 일이니까 필요 없으니까 요까지 써있다 이런 얘기라고. 알겠니? 아니, 아니 너희 봐봐 형님들. 너희 처음 쓸 때는 이렇게 안 써도 돼. 어떻게 써도 돼? 이렇게 써도 돼. 삼, 음, 삼, A, B 써놓고 네가 이렇게 약분하는 것까지 보여줘도 돼. 계속 그렇게 해 그냥. 알겠어? 오케이? 자, 한번 하나 마지막으로 끝났어. 자, x 삼승 마이너스 x 삼승분의 일은 x 빼기 x분의 일에 a 빼기 b의 삼승에 플러스 삼 a b의 a 빼기 b 쓸 거고 어차피 이렇게 된다는 거 알 수 있다 이 말이야. 됐나? 그러면 결국에 이 공식하고 이 공식이 다른 거야? 아니야, 똑같은 거야. 똑같은 거라고. 알겠어? 그걸 똑같아, 똑같다고 느낄 때까지 연습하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돼? 연습해서 한 다섯 개 중에 네 개가 답이 나왔어. 그러면 씨발 끝난 거야. 알겠어? 그러면 이제 익숙해진 거라고. 그렇게 자꾸 만드시라고요. 알겠지? 오케이? 자, 그 하나만 더, 마지막. 마지막 하나만 더. 야, 너. 어, 눈거리, 눈거리 쳐졌어. 눈거리 쌍꺼풀 시켜버린다. 잘 봐. 자, 가자. 어, 어. 눈 확 찢어버린다, 이렇게. 어? 자, 봐봐. 야, 야, 야. 얘는 뭐였지? 얘는 뭐였지?
플러스 이
플러스, 아, 맞나? 자, 여기에 플러스 이에이비 있고, 여기 마이너스 이에이비 있는데, 플러스 이에이비까지 가려면 사에이비 해야 같아지는 거다, 이 말이야.
사
맞습니까? 자, 자, 그럼 얘도 어떻게 돼? 얘도 이거 써볼 수 있어? x 플러스 x분의 일의 제곱은 x 마이너스 x분의 일의 제곱에 플러스 사 에이 비 결국에 사만 더하는 셈이다, 이 말이야. 맞나, 이가? 됐습니까? 알겠지? 또? 못 때리지 마라, 뒤진다. 자, 봐.
예.
자, 그 다음에.
웃기죠? 저도 웃겨요.
아, 근데, 쌤이 진짜, 너희, 아니, 너희한테 내가 특히 지금 애를 많이 쓰는 거야. 왜냐면, 너희 천천히 해가지고 확실히 쌓아야 되거든. 그래서, 그래서 조금만 같이 협조해줘. 알겠지? 그럼 따라올 수 있어. 내가 너희 일부러 천천히 하는 거기 때문에. 자, 이거 마이너스 이에이비야? 얘는 같아지려면 이만큼 빼줘야 마이너스 이에이비로 같아지는 거야. 자꾸 그렇게. 내가 똑같은 말을 지금 오늘 한 거의 한 열 번 넘게 하고 있잖아. 왜 그렇게 할까? 아, 어떻게든 이렇게 자꾸 하면 너희 익숙해진다. 사실은 내가 제일 싫어하는 수업이야. 왠지 알아? 내가 말을 졸라 많이 해야 되거든. 아, 그래도 너희가 보는 눈빛이 괜찮기 때문에 쌤이 끝까지 나도 힘내면서 하는 거야. 알겠지? 자, 가자. 그럼 얘도 어떻게 돼? 어, 만약에 요거를 이용해서 또 뭔가 풀 수 있는 게 있을 수 있다. 이런 얘기야. 어, 어, 어 더하기 삼 대, 어, 빼기 삼 맞지? 그렇지? 요렇게. 요렇게 해서 쓸 수 있다는 얘기야. 됐나? 결국에 똑같은 얘기인 거야. 알겠지?
어, 힘들어.
Yes.
괜찮아.
예,
너 이해할 때, 이해될 때까지 한다, 쌤은. 자, 가자. 아. 근데 이해될 때까지 했는데도 불구하고 너희가 열심히 노력을 안 해준다. 아, 그때는 이제 그러면, 어, 될 때까지 내가 시켜줄게. 알겠지? 어, 아홉 시 반에서 시작해서, 어, 옛날에 한번 쌤 빡쳐가지고 내가 이렇게까지 열심히 너희하고 너희 잘 되라고 이렇게 해주는데 그래도 노력을 안 해? 그래서 그때 한번 한 열 명 있었어. 그, 예비, 예비 고일반에. 어. 걔들 아홉 시 반에 테스트 친다 불렀는데, 한, 한 삼 년 전인가? 사 년 전에. 코로나 이전이었구나. 한 사, 오 년 됐어. 그만에 지금 전부 다 한 번씩 찾아오는데, 너 오늘 이거 다 못하면 나, 너 이거 확실하게 해결 못하면 못 간다 이래갖고. 몇 시까지 했는 줄 알아? 두 시까지 했어, 두 시까지. 아홉 시 반에 시작해가지고.
네.
그래서 빡쳐가지고, 완전, 완전 개빡쳐. 제가 그래갖고 내가 열, 열한 시 넘어갔을 때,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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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한테 다 전화해. 오늘 언제 갈지 모른다고. 어. 완전, 그래갖고, 그때 새벽 두, 마지막에 갔는데 두 시에 갔어.
근데 아빠가 학원 열한 시까지밖에 못
이제. 아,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응. 그지? 어.
근데 호영이 앞에 있는데 막 스파 막 이런 거 써도 돼요?
불법이거든. 어? 그 왜 네가 또 거기서 왜 또 그 말을 또 왜 쓰는 거야? 그지? 자, 어쨌든 그래서 어쨌든 자꾸 봅시다. 알겠지? 보면 된다. 자, 이제 봐봐. 어. <laughs> 자, 이제 아파서 아무 생각이 없어. 자, 봐봐.
보고 배우면 안 돼.
어. X. 자, 이제 잘 봐봐. 얘는 자, 또 이렇게 써놓고 한번 해볼게, 형님들. 봐봐. 얘가 이런 느낌이야. 이런 느낌이야. 됐나? 오케이? 이런 느낌이야. 됐지? 어. 근데 우리가 지금 얘 봐봐, 얘 봐봐. 지금 제곱이 있어, 없어? 있지? 삼승도 있어, 없어? 있지? 그러면 삼승은 삼승대로. 그지? 삼승은 삼승대로. 그다음에 제, 제곱은 딱 보니까 뭐로 묶이니, 지금? 마이너스로 묶이지? 그러면 지금 어쨌든 얘를 풀란 얘기야. 맞잖아? 맞잖아. 근데 얘는 뭐하고 똑같아? 얘 푸는 거하고 똑같은 거고, 맞지? 얘는 뭐하고 똑같다고? 이거 푸는 거하고 똑같은 얘기야. 됐나? 오케이? 얘는 오케이? 알겠지? 자, 그럼 봐봐. 그럼 여기서 요거는 봐봐. 요거는. 요거는 그러면 얘를 이용하면 되는 거네. 맞지? 그럼 어떻게 돼? 엑스 삼승 마이너스 엑스 삼승분의 일은 a 삼승 빼기 b 삼승인데 얘는 a 빼기 이렇게 쌤 하는 것처럼 너희도 말하면서 하면 훨씬 빨라. A, 난 쌤도 옛날에 공부할 때 그랬거든. 왜냐면 a 빼기 b, 아, 이 공식을 계속 이렇게 자꾸 내가 계속 읊, 읊으면서 하는 거야. 그러다 보면 나중에 돼. 와, 그냥 저절로 다 정리가 돼버려. 알겠지? 몇 번 하다 보면. 그래서 내가 지금 사십 개씩 계속 내주는 거야. 계속 똑같은 거. 자, 봐봐. 이게 중요해. 왜냐면 나중에 쉬운 파트는 또 쉽게 쉽게 또 넘어가죠. 알겠지? 그래서 좀 이 연습이 많이 필요한 거는 끝까지 해가지고 확실하게 만드는 게 중요해. 그래 놓고 나중에 까먹더라도. 자, 그지? 자, 어떻게 돼? 얘는 얘 빼기 얘, A 빼기 B의 삼승에 플러스 삼 에이 다 써. 이렇게. A, B에 A 마이너스 B잖아. 이렇게 써놓고, 그래 놓고 이제 내가 주어진 얘 가지고 넣으면 끝나는 거지. 어떻게 돼? 여기다 넣으면 이의 삼승이니까 팔이고, 얘는 어차피 없어지니까 A, B가 필요가 없다 이 말이야. 그러면 얘는 플러스 삼에다가 이거 곱하기 이 하면 되는 거지. 맞잖아. 그러면 이제 십사. 그럼 얘는 십사라고 나왔다. 이렇게 나왔다. 됐습니까? 오케이. 이제 뭐만 하면 됩니까? 요거만 하시면 됩니다. 맞습니까? 응. 그럼 얘는 또 똑같이. 자, 이제 너가 연습해 볼 거야, 한번. 시간 줄게. 자, 요거는 뭐, a제곱 플러스 b제곱이니까, 아, 그럼 a 플러스 b의 제곱에 빼기 이에이비구나. 음, 얘는 날아가는구나. 됐지? 그러면, 어, 근데 요걸 쓰려니까 어때? 우리가 주어진 게 뭐야? A 플러스 B야, A 마이너스 B야? A 마이너스 B지? 근데 우리는 알 수, 우리는 할 수 있잖아. 그지? 어. 얘 말고, 어, 쌤 좀 안 보고 있어. 얘 말고 뭐로? 그럼 A 마이너스 B로 쓸 수 있다. A 마이너스 B의 제곱에 플러스 이에이비구나. 이렇게 쓰면 되는 거지. 됐죠? 자, 그러면 이제 제가 이니까 이 넣어주면 얘는 사에다가, 어, 이거 다 없어졌네. 이만 남았네. 이렇게. 그래서 얘는 육이라는 걸 알 수 있다. 그러면 십사 빼기 육이니까 얼마? 팔이다. 이렇게 되면 돼요. 됐습니까? 오케이, 오케이. 이런 식으로 처리한다. 됐죠? 자, 그러면 형님들, 아무도 안 풀었을 것 같으니까, 그, 어, 이십육 번은, 아, 이십육 번까지 내가 해볼게. 자, 봐봐. 이십육 번도 내가 해볼게. 잘 봐봐. 아, 이십육 번은 봐봐. 이렇게 돼 있으면 너 이런 걸 뭐 처음 보니까 당연히 안 될 수 있어. 쌤도 안 됐어, 옛날에. 어? 봐봐. <laughs> 야, 이십육 번 봐봐. 이십육 번은, 어, 얘를 구하려면, 어, 뭐, 선생님, 얘를 구하려면, 이제 압니다. A 빼기 B의 삼승이에요. 플러스 삼 에이비에 A, A 빼기 B를 쓰면 되지 않습니까? 어, 그래, 그렇지. 자, 이렇게 되니까, 그러면 A, 그럼 우리는 뭐만 하면 되는 거야? A 빼기 B, X 빼기 X분의 일을 알면 되는 거지. 근데 지금 주어져 있어, 안 주어져 있어? 안 주어져 있긴 한데, 저기 뭐가 있니? 식이 하나 있잖아. 완전제곱 아니지? 얘가 더하기 일이 돼, 완전제곱이야?
아,
완전제곱 아니야. 그지? 그럼 얘를, 봐봐. 얘를 양변을 X로 나눠봐. 양변을 X로 나누면 얘 X 나누면 어떻게 돼? X. 얘 X 나누면 어떻게 되니? 마이너스 이. 맞나? 얘는 X 나누면 어떻게 돼? 일는, 얘는 어차피 X 나눠봐야 영이니까. 그럼 어떻게 돼? 어.
이.
어, 여기서 유도할 수 있게끔 돼 있는 식이구나. 이렇게. 됐습니까? 저 일부러 저렇게 세팅해 놓은 거야. 됐나? 알겠지? 그럼 얘 나왔으니까 어떻게 이제? 대입만 잘해주시면 됩니다. 맞지? 그럼 이 대입하면 팔 플러스 삼 곱하기 이니까 또 하면은 십사. 이렇게. 됐습니까? 이런 식으로. 알겠죠? 어. <clears throat> 자, 이제 연습 한번 해보자.
아빠 지금 몇 시야?
지금 일곱 시 사십사 분. 음. 자, 요거, 요거로, 요거로 연습 한번 해볼게. 자, 이십칠 번 해봐. 바로 풀 수 있잖아. 해봐봐. 이십칠 번 풀어봐. 어. 이십칠 번 거. 좀 더 누워있어요. 편하게. 이십칠 번 풀어봐. 이십칠 번 똑같이, 똑같은 문제야. 똑같은 문제야. 그지? 어. 그럼 얘부터 먼저 적어봐, 빨리 또. A 플러스 B, A 빼기 B에 적어줘, 또.
사실, 사실 제대로 들었으면 십 초면 풀지, 십 초면. 어.
그건 아니에요. 뭐야, 미주야, 이 방금 한 거야, 니?
네.
그걸 어떻게 맞아요. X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일을 뭘로 바꿔야
양변 x로 나눠 했잖아. 어. 자, 얘는 A 빼기 B의 뭐? 삼승에 플러스 삼 A B 계속 이렇게 써봐. 알겠지? 그래서 A 빼기 B. 요거 이렇게 해서 이제 가면 우리가 알는 거 요거만 알면 된다, 얘는.
아하!
그치?
Understand 하셨잖아.
음.
이십팔 번 어떻게 해?
이십팔 번은 이제 보여줄게. 자, 요거, 요거를 가면, 요걸 뭐를 양변을 x로 나누면, 양변 x로 나누면, x, 그 다음에 얘는 x 나누면 마이너스 사, x 나누면 이렇게 되니까, 그래서 x 빼기 x분의 일이 사라는 거를 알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똑같은 문제.
미주야, 너 너무 고민한 거 아니니?
그지? 그렇지? 어.
어.
왜 이십팔 번?
어, 이거 나올 거야. 자, 여기 사가 들어가면 어떻게 돼? 사 들어가면 사의 삼승은 육십사. 그 다음에 여기다 사 들어가면 사, 삼, 십이. 그지?
칠십육.
이렇게 해서 나온다. 됐습니까? 어, 그냥 똑같은 문제잖아. 알겠지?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연습을 해봐야, 자꾸 연습을 하고 정리를 해야 돼. 알겠지? 그냥 하면 안 돼. 자, 근데 이십팔 번은, 봐봐봐. 이십팔 번은 좀 어려울 수 있어. 왜냐면 봐봐봐. 이게 이렇게 되는 거야. 얘는 앞에 계수가 다, 이렇게, 봐봐봐. 아. 얘는, 얘는, 아, 여기가 지금 이때까지는 전부 여기가 뭐였어? 일이었잖아. 어? 일이었는데, 이번에는 B가 좀 틀려. 어떻게 틀려? 봐봐. 얘가 A고, 자, 봐봐. 얘가 B인데, B도 삼승이 돼야 되잖아. 그래서 얘는 삼승이니까 X가 삼승이니까 X만 갖고 오면 되고, 얘는 삼의 삼승 아니야? 삼의 삼승이 이십칠이잖아. 그럼 얘는 지금 이렇게 돼 있는 거지. 맞나? X 삼승, 삼, 삼, 삼의 삼승에서 이십칠. 그럼 얘가 지금 A 같은 거고, 얘가 지금 B 같은 거다, 이 말이야. 됐나? 그럼 이제 그대로 또 간다. 그대로 또 가는 거야. 어떻게? 말하면서 A 빼기 B의 삼승에, 맞나? 그 다음에 마이너스, 아, 플러스 삼 A, 그래서 내가 이렇게 써보라고 하는 거야, 자꾸. A B잖아. 맞나, 이거? B에 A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맞죠? 그대로 적용한 거야. 그지? 됐나? 어. 그러면 어떻게? 그러면 이제 우리가, 우리가 원하는 건 얘잖아. 얘를 알면 되는 거잖아. 얘를. 그지? 얘는 뭐 좀 달라 알고. 그지? 그러면 저 안에 앞에 식에서 어떻게? X 나눠보면 어떻게 돼? X 마이너스 일 빼기 x분의 삼 나온다.
네 분의 사.
일.
어, 그러면 x 빼기 x분의 삼이 일이라는 걸 알 수 있다.
일.
그럼 이건 일이겠지. 요거 일. 그럼 일 더하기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일 이렇게 돼요. 그러면 일 더하기 구 이렇게 된다. 됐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똑같은 거야. 똑같은 거. 알겠지? 어. 저렇게 자꾸 저렇게 말하면서 써보는 게 중요하다. 됐나? 어. 자, 그러면 했으니까 똑같은 건 너무 또 다 똑같은 거지. 어. 자, 오늘 새로운 프린트로 요거 틀린 건 체크해놨으니까 새로운 프린트로 또 해오면 돼. 알겠지? 내가 그대로 줄, 줄, 줄 거니까. 그러니까 보자. 뭐 다 똑같네, 씨. 자, 한번 요거 한번 해보자. 삼십사 번 한번 해봐. 삼십사 번. 내가 이거 프린트 좀 갖고 올게. 다 했어.